안녕하세요. 인자뷰 지킴이입니다. 이번에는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의 공용부문 하자 처리 관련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하자를 발견하면 관리사무소에 접수하여야 합니다. 하자 접수는 되도록이면 이메일이나 온라인으로 접수하여야 증빙이 확실하며 접수된 하자는 하자기록부에 하자 내용과 사진이 모두 기록되어야 합니다. 접수된 하자는 사용자 과실인지 시공상의 문제인지 파악하고 필요시에 전문가의 확인과 함께 하자 보증기간을 확인하여 시공사 통보 여부를 결정합니다. 하자 부위별로 하자담보 책임기간이 다릅니다. 시공사의 하자라고 판단될 경우 관리사무소 혹은 입대위에서 이메일 등으로 시공사에 공식으로 통보합니다. 하자 보수 이행은 시공사가 직접 보수하거나 시공사가 불응하면 3자에게 보수시키고 비용을 시공사 혹은 보증기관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보수 완료 후 관리사무소와 입주자대표회 그리고 입주민이 함께 하자 보수 확인 절차를 거칩니다. 재하자 발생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재차 문제가 발생하면 다시 접수합니다. 시공사의 하자 불이행 시에는 국토부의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에 신청하거나 민사소송으로 대응합니다. 시공사가 부도나면 보증보험사를 상대로 하자 보수비를 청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인자뷰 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